안녕하세요. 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오랜만에 이 친구 준비했습니다. 무서운 10대 정동원, 소름 끼치는 10대 정동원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최근에 좀 새로운 이슈가 있어서 한 번 더 얘기를 짚어볼까 해요. 정동원 군이 올해 15이시죠. 작년에 14살의 나이에 미스터트롯에 출전을 해서 탑7 최종 5위에 올랐고요. 그 이후에도 가창력도 더 좋아지고 무대 매너도 세련돼지고 계속 업그레이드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런 와중에 정동원 길이 생겼고 이게 최연소, 그래서 기네스북 기록이라는 얘기도 들었었죠. 이렇게 거칠 것 없는 행보를 보이는 정동원이 이제는 어디까지 갔냐? 배우의 행보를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Enfant terrible이란 말을 하잖아요. 외국에서도 이제 무서운 10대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이게 부정적인 어감으로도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사실 정동원 군은 트로트 업계 이걸 넘어서 또 이 한국 연예계 전체에서도 누구보다도 두각을 보이는 10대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소름 끼치는 무서운 10대 정동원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지난 22일 정동원 군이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소름 돋는 경험을 했다. 뭘까요? 뭐 때문에 소름 돋는다고 했을까요? 그 내용을 보면은요, 첫 작품 촬영 끝, 소름 돋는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많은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대배우가 되겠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어요. 이 공개된 사진을 보니까요, 정동원이 쏜다, 소름 돋게 맛있는 커피 드시고 힘내세요 라는 글귀가 써있는 이 커피차 앞에 서 있는 정동원의 모습이었는데요. 왜 자꾸 소름일까? 정동원 군이 소름이라는 제목의 옴니버스 작품에 출연을 했습니다. 첫 연기 도전이죠. 스크린 데뷔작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OTT, 온라인 동영상 컨텐츠로서 오픈이 되는데 요즘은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온라인에 먼저 공개하고 극장에 거는 경우도 있으니까 스크린 데뷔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이 영화, 기담, 곤지암과 같은 한국형 공포물을 잘 만드는 정범식 감독이 만든 호러 레이블, 이 언파 스튜디오가 제작하는 작품입니다. OTT엔 카카오TV 오리지널 콘텐츠로 서비스되는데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볼 수 있도록 다각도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아마도 그 중심에 정동원 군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정동원 군을 찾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정동원 군을 홍보에도 전면에 내세우고 활용을 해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될 수 있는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한 가지 드는 궁금증은 이거예요. 왜 공포물일까?
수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왜 정동원은 첫 배우 홍보로 공포물을 선택했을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찬찬히 따져보면은요, 이 공포물은요, 10대 연예인들의 등용문, 신인들의 등용문이 되기도 하고요. 또 10대들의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폐가를 찾아가는 공포체험 이런 것들 유튜브에도 많이 있는데 10대들이 이런 거 과감하게 도전 많이 하거든요. 정범식 감독이 만든 영화 곤지암이 바로 그 얘기였어요. 그런 얘기를 다루는 저예산 영화였는데 당시 267만 관객을 모았어요. 순제작비가 11억입니다. 큰 돈 같아 보이시죠? 요즘 웬만한 한국 영화 제작비가 100억이 넘어가요. 거의 10분의 1 수준의 저예산 영화입니다. 그런데 매출이 214억, 관객이 267만 명, 가성비 거의 20배입니다. 여기 주인공이 누구였냐고요? 위하준, 박지연, 오아연, 문예원. 결국 정범식 감독이 신인들을 다루는 솜씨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들한테서 아직은 오히려 다듬어지지 않은 날것의 연기를 끄집어내는 연출력이 뛰어나다는 얘기고요. 마찬가지로 정동원 군에게서도 우리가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을 끌어내 줄 수 있을 것이란 믿음이 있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 이거 옴니버스물입니다. 옴니버스물이 뭐냐면은요, 2시간짜리 영화가 있으면은 하나의 이야기를 2시간 가는 게 아니라 단편 몇 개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30분물 4개일 수도 있고 한 40분물 3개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됐을 때 정동원 군이 갖게 되는 부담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죠. 아무래도 연기 첫 경험인데 2시간을 끌고 간다는 거는 쉽지 않아요. 물론 다른 배우들과 호흡을 맞추겠지만 무대 위에서 정동원 군이 무대를 꾸미는 시간이 몇 분이죠? 한 4, 5분 정도예요. 그리고 쉬고 또 꾸미고 하는 건데 이 2시간이란 긴 호흡을 혼자 끌고 간다는 건 오히려 큰 부담이자 위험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옴니버스 영화라는 거는 정동원 군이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하는 것처럼 정동원 군은 이 영화 소름을 찍고 어디로 갈까? 이번에는 드라마 도전 얘기가 나왔습니다. 구필수는 없다 제작진으로부터 출연 제안을 받았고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입장까지 나왔어요. 이거 누구 마음이에요? 정동원 마음입니다. 이미 함께합시다, 당신과 함께하고 싶소라고 손은 내밀었어요. 정동원 군이 출연만 하면 결정하면 되는 건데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하니까 이 작품 역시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구필수는 없다 어떤 작품이냐면 인생 2막을 꿈꾸는 40대 가장 구필수, 그리고 타고난 20대 천재이자 예비 스타트업 기업가인 정석의 이 남성들의 브로맨스를 그린 코믹 휴먼 드라마입니다. 40대 가장 구필수 역은 곽도원, 많은 드라마, 영화에 출연했던 연기 잘하는 배우죠. 그리고 아이돌 그룹 하이라이트의 멤버 윤두준이 이 20대 정석 역을 맡습니다. 그럼 우리의 주인공 정동원 군의 역할은 뭐냐면은 40대 가장 구필수의 아들 역할입니다. 아, 근데 이 곽도원 씨 얼굴 여러분 기억하세요? 정동원 군이랑 <laughs> 비교했을 때 사실 부자 느낌이 그렇게 나지는 않아요. 지금 정동원 군 이미 꽃미남 계보로 가고 있는데 곽도원 씨는 좀 후덕한 느낌이 있거든요. 뭐 하지만 이건 이 안에서 연기적인 걸로 커버가 가능할 테니까요. 지금까지 알려진 극중 이름은 구준표입니다. 구준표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역대 가장 성공한 하이틴물이라 꼽히는 꽃보다 남자에서 이민호 씨가 연기했던 그 배역 이름이 구준표입니다. 40대 평범한 가장의 아들 역할이니까 재벌은 아니겠죠. 재벌 구준표가 이민호라면은요, 이 드라마 속 구필수는 없다 속 구준표는 정동원 군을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왜 지금 갑자기 연기일까요? 이 질문은요, 제가 또 다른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정동원 군이 몇 살이죠? 올해 15. 작년 미스터트롯 나갔을 때가 14. 트로트를 시작한 건 그보다 더 어릴 때죠. 그 어린애가 왜 트로트를 할까? 이 질문이랑 똑같아요. 어떤 의미냐면은요, 어떤 기회가 주어지고 내가 그거를 좋아하고 거기서 내가 재능을 보여. 그럼 그걸 하는 게 당연한데 사람들이 트로트는 그냥 중장년층이 부르는 거 라고 이렇게 규정 지어버리니까는 정동원 군의 트로트 도전이 되게 낯설고 신기하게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실력으로 그게 아니라는 걸 입증을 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왜 갑자기 연기일까? 본인이 원래도 뮤지컬도 그렇고 연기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를 누누이 해왔어요. 그래서 본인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거를 정동원 군이 잡는 것일 뿐 특별한 이유를 굳이 붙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수들하고 인터뷰를 많이 했는데 노래 잘하고 무대 매너 좋은 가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저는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합니다. 주어진 4, 5분 동안 한 편의 극을 꾸민다는 거예요. 슬픈 발라드를 부를 때는 내가 그 비련의 주인공이고요. 신나는 노래를 부를 때는 내가 그 중심에서 함께 춤추고 신나게 노는 사람인 거예요. 그 순간에 몰입해야지 가사 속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오롯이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데 정동원 군 무대 위에서 그 몰입감 높은 거는 여러분이 제일 잘 아시죠. 그래서 연기도 꽤 잘할 거란 믿음이 있습니다.
사실 요즘 아이돌 가수들의 연기 도전이 많습니다. 연기돌이라고 하죠. 그들은 왜 할까요? 7년차 징크스라는 얘기가 있어요. 표준 계약서상 그들이 맺을 수 있는 최다 기간이 7년이에요. 회사에서는 더 잡고 있어도 못 잡아요. 그 다음에 재계약을 해야 되는데 통상 7년이 끝나고 나면은 각자의 이해관계가 달라져서 재계약을 못 합니다. 그럼 팀이 찢어져요. 그리고 사실 재계약 시즌 도래할 때까지 팀이 유지된 것만으로 그 팀은 이미 돈이 되는 팀인 거예요. 근데 보세요. 10대 때 연습생 생활하고 20대 전후로 해서 데뷔하고 7년 해봤자 20대 중후반이에요. 그 시기에 그들은 이미 너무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흥망성쇠를 거친 다음이어서 박탈감도 크고 좌절감도 커요. 그러면 그들이 그 다음 행보를 하려고 했을 때 뭘 해도 팀으로 움직일 때만큼의 인기를 얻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돌파구로 연기를 많이 찾아요. 왜냐면 연기는 나이 먹어서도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데 아이돌 가수는 사실 20대 지나면 벌써 내리막이거든요. 그런데 정동원 군 입장에서는요, 이제 시작이거든요. 미스터트롯으로 스타덤에 오른 지 1년 반밖에 안 됐고 9월 12일 되면 TV조선의 계약이 만료되면서 오히려 활동폭이 넓어집니다. 결국 정동원 군의 연기 도전은 다른 연기돌과는 다릅니다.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는 게 아니라 이미 자기 영역에서도 탄탄하게 잘 가고 있는 상황에서 활동 스펙트럼을 넓혔다고 보는 게 옳습니다. 자, 근데 따지고 보면은요, 트로트 가수들이 예전에 연기 도전 많이 했습니다. 원조부터 볼까요? 나훈아 남진. 나훈아 씨가 1971년 풋사랑이란 영화로 데뷔를 해요. 이 당시에 여배우 트로이카 중 한 명인 문희 씨와 호흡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72년에는 친구라는 영화에 출연했는데 누구와 누가 친구였을까요? 기억하는 분들도 계시죠? 남진과 나훈아, 세기의 라이벌이 극중 친구였습니다. 남진이 소매치기로 인생을 허비하는 청년 혁, 그리고 나훈아가 이런 혁에게 충고를 아끼지 않고 도와주는 진정한 친구 훈, 나훈아의 훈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두 사람이 불량배에게 당하던 여성을 구출해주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작품입니다. 당시에도 두 사람이 워낙 팽팽한 라이벌 관계였기 때문에 팬클럽 간의 경쟁도 치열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두 사람이 함께 나온 영화는 그 후에도 많아요. 액션 범죄 영화인 동반자, 가족극 어머님 생전에 등에도 함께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동원 군, 이렇게 연기까지 폭을 넓히고 있는데 TV조선과의 계약은 이제 9월 12일로 끝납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될까요?
연장이요? 연장은 없습니다. 이미 본인의 소속사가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돌아가서 본인의 행보를 걷습니다. 본인이 연기에 관심이 있으니까 굽힐 수는 없다의 촬영, 그리고 소름의 홍보는 전부 다 현 본인의 소속사에서 진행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건 다른 톱6 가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탑6가 이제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데 탑6의 관계는 여전하더라고요. 사실 정동원 군을 키운 게 8알이 할아버지였다면은 전 나머지 2알을 그 다섯 형들이 챙겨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영탁 씨가 얼마 전에 39번째 생일이었거든요. 이때 정동원과 알콩달콩한 시간을 보내는 걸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5월이었는데 사랑의 콜센터 녹화가 있을 때였거든요. 영탁 옆자리에 앉은 정동원이 어제 전화했는데 삼촌이 전화를 안 받았다라는 얘기를 해요. 이게 바뀐 번호인데 바뀐 번호를 알려줬는데 저장을 안 했던 거죠. 그러니까 영탁이 그게 네 번호냐, 모르는 번호니까 안 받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섭섭해하는 모습을 보기도 했었는데, 또 이제 무선 이어폰을 생일 선물로 해줬어요. 그랬더니 영탁이 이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없는 줄 알고 샀다. 그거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려고 전화했는데 삼촌이 안 받았다라고 타박을 하는데, 이때는 정말 그냥 10대다운 모습이었고 이 두 사람의 실제 삼촌 조카 같은 모습이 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동원 군 얘기할 때마다 빼놓지 않고 하는 얘기가 이거죠. 정동원 군의 최대 관심사. 하나의 축이 트로트라면 또 하나의 축은 이거죠. 아는 분들 아시죠? 키. 중학교 2학년인 정동원 군의 키가 미스터트롯 경연 때보다 많이 자랐다고 합니다. 약 10cm가 늘어서 원래 153에서 지금은 한 163 정도 된다고 하니까는 아마 공연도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갔잖아요. 현장 가서 무대 위에선 딱 정동원 군을 보면 놀라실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 꼬맹이가 어느 순간 청년이 됐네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실 정동원 군이 아직 가야 될 길이 멉니다. 변성기도 거쳐야 되고 트로트 가수를 더 여물어야 되고 나이를 좀 더 먹으면 군대도 가야 되고 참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중간중간에도 되게 밝은 모습으로 하나씩 연기와 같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이 참 뿌듯하다는 생각이 들고, 과연 이 작품들이 나왔을 때 정동원 군이 어떤 연기를 보여줬을지, 주변의 평가는 어떤지, 그건 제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